이거 다 받을 수 있는 생돈인데 가만두실 건가요? 지금 당장 테더맥스 셀퍼럴을 시작하지 않으면 환급 가능한 수수료는 남의 것이 됩니다. 거래할수록 쌓이는 수수료 페이백 돌려받지 않으면 엉뚱한 referral 업자에게 싹 다 뜯깁니다. 업계 일 위, 누적 환급액 천억 원으로 입증한 믿을 수 있고 건실한 플랫폼 테더맥스에서 환급 받으셔야 합니다. 수수료는 내는 게 아니라 되찾는 겁니다. 단순히 거래하는 것을 넘어 수수료 절감 혜택과 추가 보너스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. 더보기나 댓글 링크로 접속, 이메일 입력, 추천인 코드 오육오육오육 확인 후 가입하세요. 이 추천인 코드는 여러분들이 테더맥스에서 제공하는 모든 혜택을 최대치로 받을 수 있는 코드입니다. 원하는 거래소 선택 시 게이트아이오를 선택하시면 됩니다. 거래소 선택 시 아니오를 누르고 해당 거래소 가입 후 케이와이씨 인증을 마치면 다시 테더맥스로 돌아와 유아이디를 꼭 입력해야 합니다. 그래야만 모든 거래 수수료를 빠짐없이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. 바이비트, 오케이엑스 등 거의 대부분의 해외 거래소와 공식 협약을 맺은 테더맥스, 그 어떤 인플루언서보다 더 많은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테더맥스에선 게이트아이오 팔십 퍼센트, 빙엑스 육십 퍼센트, C 오십 퍼센트, 비트겟 백십칠 퍼센트, 오케이엑스 오십사 퍼센트, 바이비트 육십오 퍼센트, 거기에 리베이트 환급까지 국내 독점 최대 환급률을 제공합니다. 여기에 거래소 이벤트팀 구성, 자체 증정금 이벤트, 매일 진행되는 코인 뽑기 등 놓치기 쉬운 혜택을 한 곳에 모았습니다. 바로 쉽게 댓글 링크로 접속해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당장 테더맥스 셀퍼럴을 시작하지 않으면 환급 가능한 수수료는 남의 것이 됩니다.